아, 되나요? 아, 반갑습니다. 아니, 이 년 만이라고요? 아니 잠깐만, 아니 이 년이면 그냥 이 년 동안 내 방송 안 본 거 아니야 그냥? 아니 이거는 좀 이상한데요? 약간 그건 섭섭한데요? 와, 이거 대박이네. 어떡하지? 보시면은 이거 최근 게임 넘기는 거 있잖아요. 쭉쭉 쭉쭉쭉쭉쭉 쭉 넘기면 마지막에 마지막에 레식이 있네? 아니 이거 뭐죠 이거? <laughs> 마지막 플레이 시월 십이일. 뭐가 중요해? 지금 킨다는 게 중요한 거죠. 그죠? 이건 뭐죠? 아니 뭔 십독? 아니 뭐야 이거? 복제인간분들? 매버릭? 오시고? 아니 아니 이 잘생긴 애를 갑자기 왜, 아니 애가 왜 이렇게 됐냐? 아니 무슨 고생을 한 거야? 어? 야나 나왔네요? 어 아니 아니 가슴 노출이 왜, 아니 아니 뭐 하자는 거야 레식. 아니 원래 이딴 거 안 했잖아, 가슴팔이 이런 거. 아 진짜 아니 나 실망할 수밖에 없어 이러면. 아, 뭐 하자는 거지? 아니 원래 특수부대 다운 면모를 딱 보여줬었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된 거야 이 녀석들. 나 진짜 화내? 저 진짜 화내요 진짜. 자식이 말이야. 설한다. 어? 어? 아, 뭐, 아, 아, 뭐, 아니 준비 안 돼요 이거. 아니 이거 마우스가 억까하지 않음. 아니 설마 유비소프트에서 지금 나 견제 들어온 건가? 지금 복귀했다고? 아, 이상하다 했어요 진짜로. 어 뭐야 자식아 이리 와. 쭉? 우와! 바로 풀피! 우와 이 무서운 자식 진짜. 아 이거 가다가 죽는 거 아니겠지? 오! <laughs> 어 뭐야? 어, 어. 아! 이상이다.
지금이니! 야! 이거 하기 전에 체크 먼저 해야 돼서. 뭐야? 아니 뭐, 어? 무력화 됐는데? 아니! 가방을 이용해서 여기 받고 가방 부숴. 뭐야 이거? 아니 강철 가방 뭐야? 그럼 여기다 철조망 깔아. 신경 쓰이게. 이거 신경 쓰여서 못 올라오죠? 어, 안녕하세요? <laughs> 어? 어디야 어디야? 여기야? <laughs> 다음. 응? 뭐야? 뭐야 이 자식 이거 어떻게 살아나는 거야? 아니 살아나기 비약이라도 쓴 건가 이 녀석? 아니 씨, 뭐야? 아, 와마이로 변장한 거다 저거. 변장을 근데 어떻게 하냐? 그 닭이 와마이로 변장하는 거밖에 없는데? 아니 신고할게요. 아, 근데 누군지 모르겠어. 아, 룩 방탄에 자가소생 있어요? 아니 미쳤네? 아니 이건 불비도 그거 소총 방패 나눠주면 안 되나 팀한테? 아니 뭐 나눠 쓸 수 있는 거잖아요. 뭐 룩 방탄처럼. 두 개밖에 없다고요? 아니 뭐 나눠 쓰는 거죠. 초코파이 마냥 어? 그 반으로 쪼개가지고 뭐 오른쪽만 막는 거죠. 왼쪽만 막거나. 아니 그 정도도 못 해줘요? 같은 팀인데? 생각해보니까 진짜 쪼잔하네 이 자식 진짜. 수염 달고. 할만해. 아니 너 뭐해? 어 아니 이겼, 이겼다고? 어, 어 연막탄 써서 저 거리를 어어 어, 그냥 아니 <laughs> 저 이 노래 알아요. 아 내가 엄청 좋아하는 구간이 있는데 그 제가 나오면 말해드릴게요. 어 라이어 빨리 디자이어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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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그 아이돌 노래 안 듣잖아요 제가. 어쩌다 들었는데 아이 부분 너무 좋은 거야. 라이어 디자이어. 아니 뭘 고소를 당해요. 아니 그 정도라고? 짜식아. 음.
어, 발견 발견. 어어어어 세 마리 세 마리. 어, 미쳤어요. 어, 클레이모어가 설치 안 돼 있는데요? 근데 이거 두 명 이상이라 제가 봤을 때 세 명이거든요? 세 명 다 에임으로 딸 자신이 없는데? 그래도 가는 건가? 그래도 남자라면 가는 건가? 다 헤드로 파바박하라고? 아, 방해꾼이. 지금이니! 자식들아, 거기까지! 아! 와! 아, 깜짝아, 씨. 야! 아이씨. 오! 아! 어이씨. 쟤 죽이고 해야겠는데?
Four last operator standing.
아! 슝. 내렸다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캬, 거기까지. 이거 완전히 꼬였는데?
Drop the defuser.
아, 얘들아. 아, 야, 그래도 한 일 분 삼십 초까지는 살아있어줘야지. 뭐야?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야, 이 자식아. 오!
짜식아, 거기까지.